셋. 안녕하세요, 뿌님들. 자, 우리 뿌님들 오늘 팔뚝살, 등살 빼는 운동 책 보고 다 한 번씩 공부하셨나요? 이제부터는 저희와 함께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쭉 한번 달려보도록 할 건데, 우리 책에서 배웠던 내용들, 디테일들 하나하나씩 기억하면서 저희와 함께 신나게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스텝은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자, 우리 뿌님들 kick back and push down. 자, 한쪽 다리 접으면서 양손을 바닥으로 부드럽게 눌러서 팔꿈치가 쭉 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팔뚝살 빠져라. 좋아요. 자, 이번에 양손 쭉 뻗으시고 위아래로 up down. 자, 승모근 올라오지 않도록 어깨 눌러놓고 팔만 위아래로. 그쵸? 팔은 구부러지지 않도록 최대한 쭉 펼치고 진행할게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팔 뻗고 앞으로 원 그려줄게요. 좋아요. 자, 이제 어깨가 타들어가는 느낌이 날 텐데요. 오늘 김쌤과 근육쌤은 어깨 운동을 해서 지금 <laughs> 어깨에 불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뿌님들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좋아요. 자, 지금 어깨에 젖산이 쌓이면서 타들어가는 느낌이 오는데 이걸 견뎌내주셔야 어깨 안정성도 좋아집니다. 팔뚝살도 빠지고. 좋아요. 이제 뒤로 갈 거예요. 뒤로. 자, 지금 김쌤하고 근육쌤이 웃고 있지만 저희는 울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뿌님들 멈추면 안 돼요. 어깨 너무 아프죠? 자, 좋아요. 자, 이번에 엉덩이 살짝 뒤로 빼고 kick back 갑니다. 팔뚝살 kick back. 쭉. 팔꿈치 충격가지 않도록 부드럽게. 쭉쭉.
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역시 책에서 한번 공부하고 오신 분들이라 너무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다리까지 응용해서 자, 쭉! 자, 근육쌤 긴장해야 돼요. 좋아요. 다리를 대각선 뒤로 빼면서 양팔 뒤로 쭉쭉 뻗어주세요. 자, lat pulldown. 자, 발끝 바닥 터치하면서 양손을 몸쪽으로 쭉쭉 끌어당겨주시면 돼요. 자, 이 시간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리고 김쌤하고 근육쌤하고 엄마티비와 함께 신나게 운동해요. 오케이. 자, 이번엔 두 박자 당기고 풀고. 좋아요. 로테이션을 섞어서 lat pulldown 들어갑니다. 아, 우리 뿌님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자, 이번에 kickback 하면서 로우. 자, 스마일. 좋아요. 자, 이번엔 arm pull, 팔 몸쪽으로 당길게요. 자, 팔뼈를 몸쪽으로 쭉 붙여서 당겨주시면 돼요. 자, 좋아요. 자, 이번엔 사이드 스텝 하면서 reverse fly.
자, 우리 이쁜이들 웃으면서 자, 꿈에서 김쌤 찾아야 돼요. 김쌤 꿈꾸면 살이 덮어줘요. 좋아요. 자, 이번 oblique 골반 플라이. 자, 우리 근육쌤 큰일 났어. 자, 우리 근육쌤이요, 우리 뿌님들 틀려도 된다고 지금 모범을 보여주는 거예요. 틀려도 포기하지 않는다고 제 일부러 틀리고 있는 거니까 우리 뿌님들도 책 보고 헷갈리는 거 지금 복습하면 돼요. 자, kickback pushdown 한 번 더. 자, 한 번 했던 동작이니까 부드럽게. 자, 이제 up down 갑니다. 자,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눌러놓고 진행해 주세요. 오케이. 자, 이제 앞으로 돌려줄게요. 자, 말리지 마. 우리 뿌님들의 이 열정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뿌님님 마음을 누가 알겠어요? 김쌤이 알아요. 엄마 티비가 알고 우리 근육쌤이 알아요. 자, 이제 뒤로 갈게요. 뒤로, 뒤로, 신나게.
자, 좋아요. 자, 이제 kickback 갑니다. 팔꿈치 뒤로 쭉. 팔꿈치 충격하지 않도록. 자, 팔뼈 몸 옆에 정확히 고정시켜 주시고요. 자, 좋아요. 자, 우리 뿌님들 이번엔 다리도 대각선 스텝 하면서 kickback. 자, 좋아요. Left down. 쭉. 자, 로테이션. 자, 이제 kickback and row 갑니다. 자, 뿌님들 웃으면서 엄마티비와 함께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자, 이제 arm pull 갑니다. 근육선 이쪽으로 좀 오세요.
자, 리버스 플라이. 거의 다 왔습니다. 화이팅! 등살뿐만 아니라 어깨 후면까지 자극해주는 동작이에요. 오케이. 자, oblique 하면서 플라이. 바로 자, 우리 뿌님도 오늘 김쌤과 근육쌤과 우리 엄마티비와 함께 이 팔뚝살 빼고 이 브라살 정리하는 도서 출간 기념 신나는 다이어트 댄스 운동 너무너무 잘 따라하셨고요. 우리 운동하는 동안 총 백삼십칠 칼로리 태웠는데 정말 우리 뿌님들 너무 잘 따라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많이 하고 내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데, 이 영상을 넘어서 책으로 공부하고 이렇게 영상 보고 따라 하시는 뿌님들은 다른 분들보다 두 배? 아니 몇 배? 세 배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댓글 미션에다가는 김쌤 축하해요, 김쌤 축하해요라고 적어주세요. 김쌤이 정말로 이 책을 낼 수 있는 게 다 모든 게 우리 뿌님들 덕분인데요. 우리 뿌님들 덕분에 이렇게 도서 출간까지 하게 돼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김쌤 정말 우리 뿌님들 위해서 좋은 내용 열심히 담았으니까 김쌤 축하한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김쌤 여기 있는 하트를 뿅 꺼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뿌님들 언제나 엄마티비 김쌤, 그리고 엄마티비 근육쌤이 우리 뿌님들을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는 엄마티비 책 다음 챕터에서 만날게요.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 뿅.